하모니카 연주가 참 좋습니다. 네. 한국 모던 포크락의 창시자, 한국 최초의 싱어송라이터, 한국 최초의 히피, 한대수 형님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 그 두 번째 문을 열겠습니다.
히피.
일전 시간에 우리 대저택 고독한 소년 한대수 형님의 어린 시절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태어나자마자 아버님이 미국 유학을 가셨고 행방불명이 되시고 10살 때 조부모님과 함께 미국으로 가서 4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랬죠.
다시 부산으로 와서 경남고등학교 1학년을 다니다가 다시 미국으로 다시 갑니다.
네.
거기서 고등학교와 사진학과를 졸업을 하게 되죠.
네, 왔다 갔다 연속이죠.
예.
17년 만에 미국에서 아버님을 만났지만 9명의 자식을 둔 새 어머니와 화합하지 못했죠. 그리고 유능한 핵물리학자였던 아버님 전공은 온데간데 없었고 출판 사업으로 무척 바쁘셨답니다. 결국 평생의 소망이었던 아버님과 낚시 한번 가는 거였는데 결국 그것도 한번 못한 채 집을 나와 빈민가 마약 소굴의 마을에서 살게 됐죠. 이를 아신 한국 어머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편지하면서 귀국하라고 귀국하라고 통사정하셔서 하는 수 없이 드디어 1968년 봄에 20살의 건장한 청년의 몸으로 뉴욕에서 서울 어머니 댁으로 귀국하게 됩니다.
10년 만에 어머님 앞에 나타난 대수 형님은 어땠을까요?
네.
어깨까지 치렁치렁 내려온 긴 머리하고, 예, 그리고 더부룩한 수염, 예, 지저분한 몰골, 세상 일에 무관심한 태도, 그야말로 별세계에서 온 사람이었었죠.
장발에다가 깎지도 않고 세수해야 했겠죠. 네. 네.
이를 본 어머니는 절망과 두려움을 본 듯했다고 회고를 합니다.
네. 어머님 마음에 어떻겠습니까?
네.
네, 그도 그럴 것이 한대수 형님은 지미 핸드릭스의 노래에 나오는 유령 Purple Haze였고, 비틀즈의 노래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에 나오는 루시였고, 도어즈의 노래에 나오는 Back Door Man이었죠. 그리고 존 레논이 노래한 Cold Turkey에서 마약을 끊을 때 오는 금단 현상이 어떤 것인지도 이미 모두 알고 있었죠. 그 나이에 비해서 정말 세상을 알아도 알아도 너무 많이 알아버린 20살 한대수.
그 형님은 30대 후반의 어머님 앞에 바로 그런 모습으로 10년 만에 나타난 거죠.
미국에서 17년 만에 아버님을 만났으나 함께 살지를 못했고요. 고국에서 10년 만에 어머님을 또 만났지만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여인과의 자유분방한 생활 태도에 결국 꼬마 하숙방으로 쫓겨났죠.
네.
그때 그 사랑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죠. 내 사랑은 나를 유일하게 이해해 주었다. 그리고 내 마음을 달래주었고 나에게 큰 위안이 되었다. 라고 말이죠.